오늘도 쿠팡 추천 상품 준비했는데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상품 정보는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참고하세요. 핏쳐 이동식 수동 사이드 테이블입니다. 이동식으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수동식 사이드 테이블이에요. 저는 소파에 앉아 일을 하거나 누워서 티비 보는 걸 좋아하는데 소파에 앉아 컴퓨터 작업할 때는 어깨와 목이 이렇게 휘게 돼서 작업하고 나면 어깨와 목도 아프고 커피 같은 거 한 잔 마시려고 해도 소파 위에 두어야 하니 쓰러질까 걱정돼 신경도 쓰이더라고요. 또 커피 한 잔 마시려고 해도 소파 위에 불안하게 두어야 하니 빨리 마셔버리게 되고 과자나 음료 소파에 쏟아지기라도 하면 당황스럽기도 하고 곤란했었는데 이 테이블 놓고 나서 그런 불편한 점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오래 앉아서 일할 때면 손목과 목이 아픈데 이 하단의 레버를 살짝 올리면 테이블이 부드럽게 올라가서 원하는 높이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높이는 최대 백칠 센티미터에서 최소 높이는 육십육 센티미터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내릴 때는 조금 힘을 주어서 눌러주면 부드럽게 내려옵니다. 내릴 때 조금 세게 힘을 주어야 하는 단점이 있기는 한데 덕분에 테이블이 단단하게 고정돼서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소파에 앉아서 일하거나 커피 마실 때 더 이상 허리 숙이거나 손목 아프지 않아서 좋고요. 테이블로 사용할 때 작업이 편한 높이로 맞춰주니 손목과 목의 부담이 확 줄었습니다. 침대에서도 사용하기 좋은데요. 하단의 받침대가 침대 밑으로 들어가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노트북 작업이나 간단하게 일어나서 차 한잔 마시기 좋아요. 하단의 바퀴도 히든 캐스터 디자인으로 깔끔하고 부드럽게 움직여서 원하는 위치에 이동하기 좋습니다. 혹시 조립이 어렵진 않을까 걱정하실 텐데요. 이 테이블은 나사 여덟 개만 조립하면 조립이 끝납니다. 상판에 기둥을 연결하고 바퀴 달린 받침대를 조립하고 나면 바로 완성이에요. 따로 전기 코드나 불필요한 연결이 필요 없는 제품이에요. 디귿자 구조로 내 몸에 가까이 밀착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다리 부분은 삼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 높이라 침대 및 소파 밑도 모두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아이들 책상 옆에 보조 테이블로 사용하시거나 식탁 옆에 붙여서 서빙 테이블로, 주방에서는 보조 사이드 테이블로 사용하기도 좋아요. 주말에는 소파에 앉아 가족들과 치킨 먹으면서 넷플릭스 영화 볼 때 사용하면 딱 좋고요. 기존 소파 테이블에 노트북 놓고 앉아서 일하려면 바닥에 앉아서 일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제 허리 숙이지 않고 테이블 높이를 맞춰서 일할 수 있으니 목과 허리의 부담도 확 줄었습니다.
이제 이 테이블로 소파 위, 침대 위, 그리고 스탠딩까지 어디서든 편한 자세로 일할 수 있어요. 사이드 테이블이 필요하시다면 이 수동식 사이드 테이블 한번 사용해보세요. 실리바스 허그 멀티 실리콘 칫솔꽂이입니다. 실리콘 칫솔꽂이인데요. 보통 무타공 제품이라고 하시면 테이프로 붙이거나 압축판이 있어서 압축판 붙여서 사용하시는 게 대부분인데, 이 제품은 테이프나 압축판 필요 없이 거울이나 유리, 아크릴 표면 등에 매끈하게 코팅된 곳이라면 어디든지 붙일 수 있는 실리콘 칫솔꽂이입니다. 코팅된 곳이라면 흡착면 보호필름 떼어내고 부착면에 붙여주면 간단하게 부착이 가능해요. 재고도 간단하게 떼어낼 수 있어서 접착 테이프가 남거나 재부착 시 흡착력이 약해지지 않고 다시 언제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백 퍼센트 실리콘 제품이라 열탕 소독이나 전자레인지 소독도 가능하고요. 소독이 필요하실 때 떼어내어서 소독하고 다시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붙이면 너무 쉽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실 텐데, 이런 페트병 무게도 견딜 만큼 강력한 부착력으로 떨어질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부착 후에는 치약과 칫솔 이렇게 걸고 물컵까지 걸어둘 수 있고요. 옵션에 따라 면도기 걸이도 가능하고 칫솔 네 개 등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어요. 또 부착해 놓을수록 접착력이 점점 강해져서 공구나 테이프 필요 없이 코팅된 곳 어디서든 깔끔하게 부착이 가능합니다. 모양도 치아 모양이라 귀엽고 중국산 아닌 국내 제조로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라이프린스 접이식 철제 이동식 바스켓 트롤리 삼 단입니다. 철제 접이식 이동 바스켓 트롤리인데요. 세 개의 바스켓이 있는 철제 트롤리입니다. 디아이와이 제품이긴 하지만 간단하게 손잡이와 바퀴 부분만 조립해주면 끝나는 제품이에요. 저는 책을 올려두거나 거실에서 종종 사용하는 물건 올려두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원하는 곳으로 이동도 가능하고 잠깐 사용하는 물건 올려두기도 좋습니다. 또 팬트리 정리대로 사용하기도 좋은데 공간에 이렇게 두고 간편식이나 양파, 고구마 같은 거 올려두니 쌓아둘 때보다 깔끔하고 바닥이 메쉬망으로 되어 있어서 바람도 잘 통해 습기 걱정 없이 보관할 수 있어요. 어린 유아 키우시는 분이라면 기저귀 보관용이나 물티슈 보관용으로 사용하기도 좋고요. 이 제품의 좋은 점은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하기 편하기 때문에 여기저기 옮겨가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바퀴 때문에 힘들이지 않고 이방저방 방향 바꾸어서 이동하기 좋고 부드럽게 움직여서 끌고 다니기도 좋고 층간소음 걱정도 없어요. 바퀴는 고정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을 눌러서 내려주면 고정이 되어서 바퀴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바퀴 설치가 따로 필요하지 않거나 손잡이 부분이 필요 없으신 분은 추가로 제공되는 상단 보호캡을 기둥 끝부분에 끼워서 마감 처리해 주시면 다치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트롤리의 바스켓 부분을 살펴보면 스틸 소재로 튼튼하고요. 메쉬망인데 마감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트롤리의 마지막 장점은 접이식이라는 점인데요. 이렇게 올려서 밀어주면 간단하게 접혀서 좁은 공간에 넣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접어졌을 때의 폭이 팔 센티미터라서 남는 공간이나 냉장고와 싱크대 사이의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 정리할 수 있으니 공간에 대한 부담도 없이 필요 없어지면 이렇게 접어서 보관하면 되고, 화장실 앞에 수건, 아, 화장실 앞에 수건이나 간단한 물티슈 쌓아놓고 사용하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깔끔 운동화 전용 세탁망입니다. 부드러운 극세사가 운동화를 세탁해주는 운동화 전용 세탁망이에요. 세탁망 한 개 사이즈가 특대형이라 운동화 한 컬레가 모두 들어갑니다. 이렇게 운동화 넣고 세탁망 세탁기에 넣고 돌려주면 간편하게 세탁이 가능해요. 이렇게 운동화 넣고 세탁기에 돌려주면 세탁망 안쪽에 이 센티미터 정도의 육모가 풍성하게 있어서 거품을 만들어주고 신발을 구석구석 세탁합니다. 신발 표면에 스크래치도 남기지 않아요. 세탁망과 함께 오는 운동화 변형 방지 틀이 추가로 구성되어 있어서 세탁 시 운동화 안쪽에 끼워서 세탁하면 운동화 모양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지퍼가 열리지 않게 고정 스트립까지 꼼꼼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 세탁망 양쪽은 메쉬 소재라 물이 잘 빠지고 운동화에서 나오는 이물질도 쉽게 빠지게 합니다. 한 컬레씩 각각 세탁망을 두고 동시에 세탁한 후에 이렇게 운동화 빼보니 손으로 한 것보다 더 깔끔하게 세탁되어 나옵니다. 손으로 하려면 하나하나 칫솔질 했어야 했는데 이 세탁망으로 훨씬 편리하고 간편하게 운동화를 세척할 수 있어요. 햇빛 좋은 베란다에 말린 후에 옆을 보니 이렇게 때가 사라진 것이 보입니다. 운동화 밑창까지 깔끔하게 세탁되어 나와요. 아이들 방학해서 운동화 빨래 많은데 이제 이 세탁망으로 간편하게 세탁해보세요. 운동화 세탁 후에 젖은 세탁망은 이렇게 옷걸이에 걸어 말려두면 됩니다. 이 세탁망은 신발 세탁뿐만 아니라 모자 같은 거 세탁하기도 좋아요. 그리고 운동화 세탁 전에 표백제에 담가둔 후에 세탁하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일일이 손으로 솔질해서 빨아야 했던 운동화 이제 미루지 마시고 집에서 간편하게 세탁해보세요. 까사맘 짜고짜고 야채 탈수기 스텐 음식 짤수기입니다. 반찬 만들거나 음식 만들 때 물기 손으로 짜려고 하면 팔목도 아프고 힘들잖아요. 시금치 하나 무치려고 해도 손목 아프게 힘들어 쪄야 되는데 꽉 짜도 물기가 원하는 만큼 사라지지도 않고 손목은 손목대도 아프고, 우리 이제 그러지 말자고요. 우리의 소중한 손목을 지키기 위해 이 제품을 소개합니다. 까사맘 짜고짜고 야채 탈수기는 이렇게 통 안에 넣고 눌러주면 힘들이지 않고 쉽게 야채나 나물, 두부를 짤 수 있어요.
이렇게 두부 넣고 눌러주면 강력 스프링이 물기를 쉽게 짜줍니다. 힘들어 눌러주지 않아도 두부가 이렇게 포실포실하게 물기가 제거되어 나옵니다. 오이지는 물기 없이 꼬들꼬들하게 무쳐야 제맛이잖아요. 그런데 한번 짜려고 하면 손도 아프고 짜기도 너무 힘든데 이렇게 눌러주고 십 분 정도 후에 열어보면 수분이 제거되어 꼬들꼬들하고 야들야들한 오이지 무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짜진 오이지 무침면 야들야들하고 아삭아삭하게 오이지 무침이 완성돼요. 그리고 이 제품은 액상 요거트로 유청 분리가 가능한데요. 액상 요거트 사다가 면포에 넣은 후에 눌러주고 저는 냉장고에 둔 채 삼십 분 있다가 꺼내면 이렇게 물기가 쫙 빠져서 면포 열어서 꺼내면 덩어리 치즈가 되어 나옵니다. 요거트가 덩어리져서 치즈가 되어 있어요. 유청 분리기를 따로 구매하셔도 되는데 저는 면포가 있어서 간단하게 집에서 만들어 봤습니다. 이 제품은 또 세척이 간단해요. 모든 부품이 하나하나 다 분리가 가능해 스프링까지 모두 세척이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손목 아프게 힘들게 짜지 마시고 까사맘 짤순이로 소중한 손목 보호해보세요. 세소미 스테인리스 연마 제거 묵은 때, 물때, 기름때 세척제입니다. 스테인리스 제품 사용하다 보면 아무리 깨끗하게 사용해도 지워지지 않는 때가 남는데요. 이 고민을 이 제품이 싹 없애드립니다. 스테인리스 새 제품인 경우 연마제 제거해서 사용해야 해 식용유 키친타올에 묻히고 몇 번씩 문지르고 닦아내야 겨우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제품으로 바르고 설거지 하듯 문질러준 후에 헹구면 연마제가 간편하게 제거됩니다. 사용 중인 냄비도 이렇게 나무난로가 찌든 때에 남기 마련인데 아껴서 쓰고 싶은 냄비도 이렇게 철수세미로 문지르고 나면 상처가 남아서 속상했었는데 이 제품 쓱쓱 발라준 후에 조금 기다렸다가 살살 문지르고 설거지 하듯 헹궈주면 다시 새 제품처럼 반짝반짝 얼룩이 제거돼요. 제가 이렇게 반만 묻혀서 닦은 후에 닦은 쪽과 안 닦은 쪽 비교해봤는데 차이가 보이시나요? 탄 냄비도 이렇게 불린 후에 이 연마제 바르고 문질러주면 깔끔하게 제거되어 반짝반짝 빛나는 스테인리스 제품으로 변신합니다. 사용 중인 설거지통도 때가 끼어서 매번 닦다가 포기했는데 이 제품으로 쓱쓱 문질러주고 닦아주니 묵은 때와 끼어있던 기름때가 사라지고 새 제품이 되었어요. 이 제품은 식기류와 냄비류 외에도 가스레인지 인덕션 청소용으로도 좋고요. 이 제품의 장점은 가루 날림이나 액체처럼 흘러내림 없이 크림 타입으로 쓱쓱 문질러 발라주면 된다는 거예요. 발림성도 좋고 바르고 문질러 주기만 하면 됩니다. 성분도 천연유래 원료인 콩과 팜 오일을 발효해서 만든 특허받은 계면활성제가 탄 냄비를 새 냄비로 바꿔줍니다. 오래 쓰고 싶어서 산 스테인리스 제품, 이제 이 제품으로 언제나 깨끗하고 새 제품처럼 사용해보세요.
헤린느 삼공사 올스텐 자동 물빠짐 수세미 거치대입니다. 올스텐 자동 물빠짐 수세미 거치대인데요. 싱크대에 기본적으로 있는 수세미 거치대는 자꾸 까만 물때가 껴서 청소하다 보면 손을 베이기도 하고 불편해서 치워버리고 좀 더 깨끗하게 정리되면서 배수도 잘 되는 제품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 선택하게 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물기에 강한 삼공사 소재로 올스텐이라 녹슬 걱정 없고요. 거치대 모서리마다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손 베일 염려 없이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거치대 길이도 이십삼 센티미터라 넉넉하고요. 폭도 구 센티미터라 웬만한 세제통은 다 들어가는 폭입니다. 수세미도 여유롭게 들어가고 앞부분에는 수세미를 걸어 놓을 수 있어서 이런 모양의 수세미들은 따로 걸어 말릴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안쪽에 손세정제랑 주방세제 놓고 수세미 이렇게 걸어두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에 물받이가 붙어 있어서 수세미에 남아있는 물기가 떨어져도 걱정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물받이 부분이 살짝 기울어져 있어요. 그래서 물이 고이지 않고 바로바로 흘러내립니다. 제가 이렇게 수도꼭지 대어보면 물이 바로바로 흘러내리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물받침과 제품이 일체형이라 따로 떨어져서 분리될 염려 없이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간단하게 주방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지만 화장실에도 이렇게 놓고 세제 올려놓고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싱크대를 좀 더 여유롭고 깔끔하게 사용해보고 싶으시면 한번 이 제품 구매해보세요. 다꾸미 회전형 슬림 주방 수납 선반입니다. 회전형 슬라이드 주방 정리 선반이에요. 주방 정리를 더 편하고 깔끔하게 이 선반 하나로 끝냅니다. 이 제품은 회전 슬라이딩 기능이 핵심인데요. 싱크대 선반 안쪽에 물건 꺼낼 때 손 깊숙이 들어가서 불편했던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그리고 앞부분에 있는 것만 쓰게 돼서 꺼내다 보면 유통기한 지나기도 하는데 이 선반은 당기고 돌리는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안쪽의 물건까지 쉽게 꺼낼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부드러운 슬라이딩 레일 덕분에 당길 때 부드럽게 움직이고요. Non-slip 패드가 밑에 부착되어 있어서 슬라이딩으로 당겨도 물건이 밀리거나 선반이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돼서 안정감 있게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버클 클로징 설계로 선반이 떨어지거나 분리되지 않고 안전하게 고정됩니다. 이 선반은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싱크대나 팬트리에 주방 정리하고 양념통 정리로 쓸 수도 있고 냉장고 안쪽에 넣어서 깔끔하게 소스류나 맥주캔 같은 음료병 정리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약 보관함에 넣어서 사용 중인데요. 아침마다 유산균이다 영양제다 순서대로 정리해두고 이렇게 당겨서 간편하게 꺼내 먹을 수 있어서 편리해요.
다만 이 제품 설치하실 때 회전 공간이 조금 필요하니 설치 전에 공간 확보 확인하시고 설치해 주시면 보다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방 정리, 냉장고 정리, 약 정리까지 다꾸미 회전 슬라이딩 선반 하나로 더 간편하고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올바른 생활 안마 양말 지압봉 세트입니다. 쿠팡 상품을 뒤지다 찾아낸 아이디어 상품인데요. 안마 양말과 지압봉이 두 개씩 준비되어 있는 세트 제품이에요. 이렇게 신고 지압봉으로 꾹꾹 누르면 손으로 주무르는 것보다 시원하고요. 위치별로 양발에 표시되어 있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혈자리를 눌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봉이 둥근 쪽과 넓적한 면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원하는 위치를 원하는 방향으로 눌러주실 수 있어요. 조금 불편한 부분을 누르면 더 아프게 느껴지는 게 신기하고요. 저는 엄마가 저희 집에 놀러 오신 김에 제가 이 양말 신겨서 이렇게 티비 보시는 동안에 눌러드리면서 수다 떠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남편은 좀 작은 듯하지만 신겨서 꾹꾹 눌러주니 서로서로 재미있고 신기했습니다. 아, 이 양말은 이백삼십오에서 이백육십오 발 사이즈까지 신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한 개 구입하셔서 부부끼리 한, 한 컬레씩 끼고 서로서로 눌러주면 좋더라고요. 재미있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안마 양말 아이디어 상품으로 한번 구매해보세요. 삼공사 올스텐 무타공 걸이식 욕실 바스켓입니다. 올스텐 무타공 욕실 바스켓인데요. 무타공 제품을 좋아하는데 테이프나 압축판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진짜 무타공 제품을 찾다가 찾아낸 제품입니다. 욕실과 주방을 한층 깔끔하게 만들어주고요. 이 제품은 무타공 디자인으로 벽에 구멍 뚫을 필요 없이 설치가 정말 간단해요. 접착식이나 흡착식과 달리 걸이식 구조로 되어 있어서 원하는 위치에 쉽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이 걸이봉 하단에 작은 나사가 달려 있는데 요 달려있는 나사 풀러서 고리 끼운 후에 나사를 고정해주면 설치가 끝납니다. 이 제품은 바닥에 두어도 살짝 띄어져 있는 설계로 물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욕실에서 세제 보관할 때 보면 바닥이 항상 젖어 있어서 붉은 물때 끼어서 청소 자주 해주곤 해야 했었는데 하단에 물빠짐이 잘 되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청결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또 삼공사 스테인레스 재질로 제작되어 있어서 물에도 강하고 녹슬지 않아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모든 모서리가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손 다칠 염려도 없고요. 수건이나 머리카락 끼일 염려도 없어요. 앞쪽에 수건걸이도 포함되어 있어서 이 제품을 만약에 수건걸이에 걸었다면 수건 어디다 걸지 고민하셨던 분들한테는 딱 좋은 제품입니다. 공간 활용을 극대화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요. 욕실 세제나 목욕용품 그리고 아이들 목욕 장난감까지 배수가 좋아서 보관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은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건데요.
욕실뿐만 아니라 주방에서도 수세미와 세제 정리하고 팬트리에는 걸어두어 식자재 보관하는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복잡했던 욕실과 주방 그리고 물때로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 제품으로 간단하게 해결해 보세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더 좋은 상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